안녕하십니까? 배팅 부동산, 한국 부동산 미쳤다. 건축물 시가표준액이 왜 올라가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건축물 시가표준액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그 상가, 오피스 등 일반 건축물은 위택스나 이택스에서 그 건축물 시가표준액이라고 하는 것을 조회할 수가 있는데, 요것은 그 건축물만 해당됩니다. 건축물만. 그 부동산은 땅과 건축물로 구성이 되는데, 지금 이야기하는 건축물 시가표준액은 건축물에 대한 어떤 공시가 뭐 이런 개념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그 개별 공시가가 개별 공시지가를 조회하면은 땅값이 조회가 되니까 1번과 2번 합쳐서 각각의 그 공시가가 조회가 된다. 요런 개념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 반면에 그 주택은 일단 단독주택은 개별 주택 공시가격을 보면 되고, 그리고 그 아파트 같은 공동주택은 공동주택 공시가격 조회로 한 방에 토지 플러스 건물 합한 그 공시가를 조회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앞서 이야기한 그 건축물 시가표준액이라고 하는 것은 일반 건축물, 상가, 오피스 같은 일반 건축물에 해당하는 내용이더라. 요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참고로 기준시가, 기준시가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 그것은 국세, 양도세, 상속세, 증여세 관련된 그 국세는 기준시가로 산정을 하고, 그것은 홈택스에서 조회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건축물 시가표준액 그리고 공시지가 요런 것들은 어떻게 보면은 그 지자체에서 재산세 산정을 위해서 공개를 하는 그 자료다, 기본적인 자료다. 요 정도 보시고 일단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그 위택스인데, 위택스 내용에 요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용 방법 해서 단독, 공동주택을 제외한 일반 건축물에 대해서만 조회 가능하다. 그 일반 건축물에는 상가와 오피스텔 이런 것들이 포함된다. 자, 요렇게 명시를 하고 있습니다.
우선 그 건축물 시가표준액에 대한 이야기를 하기 전에 건축물의 가치 그래프부터 보겠습니다. 건축물의 가치는 그 준공하고 나서 최고가 됩니다. 최고. 그러니까 건축물이 준공이 되고 나면 새 거죠. 새 거. 새 거니까 그보다 더 좋을 순 없을 것 같습니다. 그 이야기는 가치도 최대가 되는 것이고 건전성도 최대가 되는 거죠. 건전성이라고 하는 것은 건물이 쌩쌩한 정도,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까만 그래프를 보시면은 건전성이 조금씩 조금씩 떨어지다가 어느 순간 팍 떨어지고 또 그 건전성이 또 떨어지다가 어느 순간 팍 떨어지고 이러한 형태의 모습을 보입니다. 자, 그런데 만약에 그 유지 보수를 하게 되면은 팍 떨어지는 순간 다시 좀 끌어올려주고 또 팍 떨어지는 순간 끌어올려주고 그러면은 건축물의 그 생명이 연장이 되겠죠. 그리고 건전성이 떨어지는 정도도 좀 덜할 것이고 그리고 가치도 어느 정도 보존이 되고 이러한 그래프가 그려집니다. 일반적으로 대수선 정도는 몇십 년을 두고 보면은 중간중간에 대수선을 하게 되어 있는데 그래서 건물 수명이 좀 더 오래 가는 것이겠지요. 방치했을 때보다는. 요것이 건축물의 가치 그래프입니다. 자, 이 그래프에서 빨간색 마지노선이 있는데 이 마지노선까지 가면은 건물을 다 비워야 되는 상태죠. 위험해서 도저히 쓸 수가 없는 상황이 빨간색 그 마지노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요 마지노선까지 갔다 그러면 가치가 마이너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건축물을 철거를 해야 되니까 비용이 들어가죠. 그래서 마이너스 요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는 그 건축물 시가표준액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부동산 광장 가서 건물에 대한 내용을 조회를 하면은 사용 승인 일자가 1985년으로 되어 있는데 요것은 대략 보면은 지금 한 35년, 37년 지난 그 상황이죠. 그러니까 준공하고 나서 사용 승인 받고 나서 지금 37년 정도 경과를 했는데 상당히 오래 지났죠. 요런 경우에는 건축물 시가 표준액이 어떻게 반영되고 있는지 한번 조회를 해 보니까 지금 2018년, 2020년, 2022년 조회를 했는데 똑같은 그 물건에 대해서 조회를 했는데 2018년 대비 2020년은 160만원 감액이 되었고, 그리고 2020년 대비 2022년은 마이너스 한 300만원 정도 감액이 되었습니다. 자, 지금 감가상각이 반영이 되고 있는 중이지요. 그런데 다른 물건을 한번 보니까 요것은 그 옆에 있는 다른 물건인데 나름 좀 젊습니다. 2002년이 사용 승인 일자, 그래서 지금 20년 정도 지난 건물인데 요 경우에는 한번 살펴보니까 똑같은 방식으로 살펴보니까 2018년 대비 2020년에 680만원 정도 시가표준액이 증액이 되었고, 그리고 그 2020년 대비 2022년이 300만원 정도 가치가 시가표준액이 증액이 되더라. 요렇게 나타납니다. 자, 그래서 건축물 시가표준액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면은 점선 부분입니다. 점선 부분인데 지금 보시면 원래는 준공했을 때가 최고의 건전성을 나타내고 준공했을 때가 최고의 가치를 나타내야 되는데 지금 빨간색 형태로 그래프가 그려집니다. 그래서 좀 특이한데 어차피 건물은 시작과 끝은 정해져 있는 것 같습니다. 시작은 최고의 가치고 그리고 끝은 마이너스로 끝나는 것이 정상적인 상황이죠. 그래서 답이 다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 감가상각에 대해서 중간에 어떤 그 경로로 표시를 해주느냐 이런 문제가 있는 건데, 지금 그 건전성 그래프를 보시면은 그 유지관리, 건물에 대한 그 유지관리 그래프를 보시면은 까만색이든 파란색이든 가치가 우하향하는 어떤 일관성 있는 일관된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건축물 시가 표준액 그래프라고 하는 것은 지금 조금 특이한 형태의 그래프가 그려집니다. 그런데 이게 현실이죠. 현실에서는 건축물 시가 표준액을 이런 식으로 지금 반영하는 모습을 확인을 했습니다. 자, 3번 건축물 시가 표준액 그래프. 지금 보시면은 앞서 그 그래프 보셨듯이 그 준공 후 대수선 또는 그 보수 보강 공사를 할 일이 거의 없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처음에 빨간색 그 점선 가치가 좀 올라가는 어떤 그런 모습이 대수선에 의한 것이다, 이렇게 볼 수는 없는 것 같고, 이것은 두 번째 보시면 물가 상승으로 신축공사비가 올라간 부분이 반영되고 대신에 그 준공하고 나서 25년에서 30년 정도까지는 감가상각을 거의 반영하지 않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감가상각을 반영하지 않으니까 그 공사비가 올라간 부분만 나타나는 거죠, 그래프에. 그리고 나서 그 이후에 거의 뭐 한 30년 지나서부터 조금씩 감가상각을 반영을 하다가 점점 더 급격하게 감가상각을 반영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건축물 시가표준액 그래프를 다시 보시면 그 점선과 같이 보이는데 가만히 보시면 그 면적을 한번 구해보면 차이가 엄청나죠. 지금 점선, 빨간색 점선에 해당하는 면적을 보면은 면적이 그냥 엄청납니다. 엄청난 면적이 그려지는데 이것은 아무래도 세금이라는 말로 표현이 되겠죠. 저 면적의 크기는 세금의 크기인데 건축물 시가표준액이 세금과 관련이 되다 보니 그래프를 저렇게 조금 왜곡되었다고 합니까? 왜곡되게 그리고 나면은 그 세금이 좀 많이 걷어지는 효과가 있겠죠. 자, 그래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4번 마무리. 정부의 세금 욕심이 과다, 요렇게 일단 생각이 듭니다. 그래프를 좀 기형적으로 그리긴 했는데, 자, 그렇게 되면은 세금이 많이 걷히겠죠, 아무래도. 자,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그 정부는 원칙대로 건축물 가치를 산정할 필요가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건축물이 원래의 그 본연의 모습을 보이는 그대로 세금하고 무관하게 그려본다면 감가상각이 준공하고 나서부터 바로 발생해야 되는 것이 정상이겠지요. 그게 정상인데 지금 보시면은 왜곡되게 그래프를 그려서 오해받기 딱 좋게 지금 그림을 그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부는 그 세금 욕심 너무 부리지 말고 어느 정도는 원칙을 지킬 필요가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3번 건축물 시가표준액 조차 감가상각을 반영하고 있다. 자, 요 부분이 더 중요해 보입니다. 지금 정부는 감가상각 반영 아예 안 하면 최고겠죠. 감가상각 반영하지 않다가 최종적으로 철거할 때 그냥 그 가치를 다 소멸시켜 버리면 세금이 극대화 될 건데, 정부조차도 세금 많이 걷어야 되고 또 욕심을 부리고 있는 정부조차도 감가상각 자체를 반영하고 있기는 하다는 거죠. 엄청나게 중요한 겁니다. 지금 알고 보면은 대한민국 주택시장에서 주택공시지가는 토지 플러스 건물이라 감가상각이 숨겨져 반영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 건축물 같은 경우에야 건축물 시가 표준액이라는 것이 있어서 어느 정도 노출이 되는데, 주택 같은 경우에는 전혀 노출이 안 됩니다. 토지하고 건물을 같이 감정을 하다 보니까 토지하고 건물을 합해서 그 공시가를 공개를 하고 있다 보니까 그것만 보면은 사실 건물이 그 감가상각이 반영되고 있는지 전혀 알 길이 없고, 토지 플러스 건물 합산해서 우상향하는 어떤 그런 공시가 모습이 보여지는데, 이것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착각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매년 공시가가 올라가니까 주택 소유자 입장에서는 자산 가격에서 건물의 그 감가상각 반영하지 않으면서 계속 우상향 그래프를 머릿속으로 그리다가 40년 지나서 어느 날 재건축을 해야 되는데 용적률은 가득 차 있어서 어차피 땅 팔아서 건물 공짜로 지을 수 없는 그런 상황을 맞이하게 되면은 40년 후에 그 폭탄을 맞겠죠. 팔려고 내놓고 보니까 가격이 터무니없이 DC를 해야 되는 어떤 그런 상황을 맞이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요 부분에 대해서 한번 더 살펴보면 40년 후 폭탄 맞는 어떤 그 내용이죠. 그 내용을 보면은 요즘 아파트는 대부분 용적률이 한 200%에서 400% 정도 됩니다. 그래서 재건축 공짜로 못한다고 보시면 되는데, 아파트는 우상향이다. 자, 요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죠. 그래서 토지는 우상향, 건물도 우상향. 자, 요렇게 착각할 수가 있다는 거죠. 원래는 건물은 우하향이 맞죠. 토지가 우상향, 건물은 우하향. 건물의 우하향보다도 토지의 우상향이 크니까 가격이 조금이라도 올라가는 것인데, 너무 긍정적으로 건물까지 우상향 반영한다면 너무너무 가치를 초고평가 해버리는 결과가 생겨버립니다. 자, 그래서 그렇게 그 가치를 생각하고 있던 집주인들은 40년 후에 팔 때 크게 실망할 수밖에 없겠죠. 자, 그때는 일단 건물을 본인은 아마 그 건물도 굉장히 높게 평가를 하고 있을 건데 팔려고 보니까 건물은 오히려 철겁이 달라, 뭐 이런 상황이 발생하는 것이겠지요. 자, 그런데 지금 제가 40년 후 폭탄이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40년까지 안 갈 수도 있습니다. 5번 다수의 주택 구매자들이 위의 내용을 알게 되면은 대한민국에서 한 30% 정도만 부동산을 사고 팔 때 건물의 감가상각 개념을 머릿속으로 생각하면서 부동산을 구매하는 어떤 그런 풍토가 조성되게 되면은 그때는 전반적인 가격이 한 단계 팍 하고 내리는 순간이 오겠지요. 그게 주택 떡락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건축물 시가 표준액만 보더라도, 그리고 특히나 주택은 건축물 시가 표준액조차도 나타나지 않는다는 점에서 그래서 제가 한국 부동산 미쳤다 이렇게 표현을 한 겁니다. 자, 그래프 보시면 건축물 시가 표준액 그래프, 이런 그래프 자체가 미친 그래프죠. 자, 이런 미친 그래프를 그렸는데 어떤 분들은 감가상각 반영을 아예 하지 않기 때문에 정말 이상한 건축물 시가 표준액에 대한 그림이 그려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나중에 그 사실이 잘못됐다는 것을 알게 되면 크게 한번 전반적인 가격 폭락이 온다. 자, 그래서 지금 이 부분 감가상각 당연히 잡고 있다 이렇게 표현 말하실 수도 있겠지만, 지금 부동산 가격들을 한번 보면은 이것은 뭐 특히나 아파트 같은 경우에 외국의 경우에는 거의 안 오릅니다. 그 가격이 안 오르는데 그러니까 건축물 대비 땅의 지분이 너무 작죠. 땅이 뭐 그 아파트 30평 해봤자 15평이 안 되니까 땅 지분이. 그래서 건축물 면적이 상대적으로 크다 보니까 가격이 올라가면 지금 이렇게까지 올라가면 안 되는 것이 정상인데 외국에 비해서 우리 그 아파트가 너무 우상향, 또 너무 급격하게 우상향하는 경향이 있죠. 그래서 이게 나중에 그 어떤 폭락의 뇌관이 될 수도 있다. 이렇게 보는 것이 맞는 것 같습니다. 저조차도 감가상각, 감가상각, 말로는 감가상각 이야기를 하지만 어떤 시세를 볼 때는 집합 건물, 건물과 그 대지권 그게 붙어 다니기 때문에 좀 간과할 때가 간혹 있습니다. 그래서 부동산은 땅이다, 요 개념을 생각하고 부동산 거래를 한다면은 아마 요 감가상각 반영을 하겠지요. 자, 그렇게 해야지 정상적인 매매가 진행이 될 것이다. 요런 이야기를 좀 드리면서 이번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